레노 국화가 터지고, 예. 손흥민까지 가신다고 하십니다. 아예 다. 3카 일단 사야 되고, 예. 가리개 노가리개 몇 번 팅? 5번이 잘 된다. 오케이, 5번 팅하고 바로 가볼게요. 제발. 하나, 둘, 셋, 넷, 5번 팅고 바로 붙여요. 제발. 그렇지. 아, 다행이야. 그렇지. 아, 나이스 샷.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 1억 1천. 손흥민 6화. 아, 다행이네. 여러분 추천 좀 눌러주시고요. 아, 좀 힘들었는데 우리 주인공 미안해갖고. 아, 다행이다. 추천 안 누르신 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모바일로 시청하신 분들 화면 터치 후에 엄지 터치 한번, PC이신 분들 화면 오른쪽 하단에 추천 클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손흥민 6화는 더 잘 팔릴 거예요. 솔직히 그 뭐야, 키슬링 9화랑 레노 9화는 팔릴지 안 팔릴지 모르잖아. 그러잖아요. 예. 아, 부캐세요? 아, 이거 부캐시라고. 자, 추천 안 누르시면 추천 좀 눌러주세요. 추천 너무 안 올라간다 우리 여러분들. 새벽 2시입니다 벌써. 자, 모바일로 시청하신 분들 화면 터치하시고 오른쪽 상단에 더블 표시 터치 한번, PC이신 분들 화면 오른쪽 하단에 추천 클릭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방송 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너무, 너무 안 올라가요 여러분. 부탁 좀 드릴게요. 예, 말씀하세요. 아이디 주인분. 울리엘님 초콜릿 5 감사합니다. 예. 7카 고 이러시네. 저는 싫어요. 주인분이 가신다고 하면 가는데 저한테 그런 위험한 선택을 맡기지 마세요. 예. 저는 싫습니다. 방송 재미를 위해? 모르겠어. 나는 모르겠어요. 예. 굳이 재밌게 안 해주셔도 되는데, 근데. 지금 손해보시는, 이거 지금 이득 봤을 때 그냥 그만하시는 것도 괜찮아 보이는데, 저는. 예. 가실래요? 살까요, 그러면? 가요? 사요? 주인분? GP방, PC방. 그만하시겠다고, 오케이. 그래, 그만해. 지금 두 개 터친 거 생각해야지. 난 주인분이 간다고 하면 말리지 않는데, 예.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자, 추천 안 누르신 분들 추천 눌러주세요. 다음 스케줄 가겠습니다, 그러면. 예.